그 제 바디쇼에는 방청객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분들이랑 같이 이제 어떤 여성에 대한 솔직한 어, 바디에 관한 여러 가지 진솔한 얘기들을 나누면서 여자들끼리 정말 모여있을 때 어 그래 그래 맞아 맞아 하면서 정말 솔직하고 진솔한 얘기들을 공감을 해나가는 것이 가장 키워드이기 때문에 제가 그 안에서 좀 정말 그 속 깊은 이야기들을 끌어내줄 수 있는, 그래서 가장 좀 친근하고 공감이 가는 이야기들을 끄집어낼 수 있는 이웃집 언니 같은 역할을 좀 해주고 싶거든요. 사실 유승옥 씨나 최여진 씨는 너무나도 이제 훌륭한 몸매 종결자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, 나, 나의 이런 몸에 대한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이분들이 정말로 진실로 이해해 줄 수 있을까 조금 의구심이 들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보면. 근데 저는 정말 그야말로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평범녀에 가깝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조금 공감 토커라고 할까? 그런 거에 가깝지 않을까. 그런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